첫목회 그 5대 선거 참패 원인을 갖다가 딱 봤는데 이거는 좀 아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 게 그 5대 참패 원인이라고 하는 것들이 다 국민의힘 내부의 원인으로부터 참패한 것이다 라는 식으로 정리가 되는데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아, 그건 아니지 않나 한 생각이 드는 게 사실 이번 총선의 참패 원인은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 음, 음.
그거는 국민의힘 내부의 그 원인도 물론 있지만 더 강력하고 더 결정적인 원인은 외부에 있었던 것이 아닌가 생각이 돼요.
외부요?
외부에. 그건 뭐냐면은 결국은 법원의 탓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건 뭐냐면은 만약에 이재명 대표를 유창훈 부장판사가 구속영장을 발부했으면 그러면 국민의힘이 패배했을까? 그 다음에 만약에 서울고등법원에서 조국 대표에게 그 징역 2년 실형을 선고하면서 그 자리에서 법정 구속을 했으면 그러면 이렇게까지 참패했을까? 조국 혁신당이 등장하지도 못했을 거고 그럼 12석 얻지도 못했을 거고 당연히. 그 다음에 비조지민 뭐 이런 이야기가 사실은 현실적으로 맞는 이야기 아니었겠습니까? 그러면은 많은 민주당 쪽의 지지자들이 아, 내가 어떻게 이재명 대표를 찍냐, 내가 윤석열도 싫지만 이재명 같은 범죄자들 내가 찍을 수 없어. 그러면서 투표를 안 했을 수 있고, 그렇다라고 하면 거의 국민의힘이나 뭐 민주당이나 지지율 비슷하잖아요. 그 정당 지지율은 국민의힘이나 민주당이나 큰 차이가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비슷비슷했을 것 같은데 조국 그 대표가 구속을 면하고 그 기화로 해가지고 그 정당을 만드는 바람에 조국당을 만드는 바람에 이런 것들이 이루어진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총선에서 여당이 참패한 결정적인 원인은 내부보다도 오히려 외부에 있었던 것이 아닌가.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 국민의힘에서 이 외부 요인들에 대해서 그 간과하고 있거나 아니면 그 의미를 과소평가했던 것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 것까지 좀 종합적으로 고려해가지고 다음번 그 선거나 아니면 이번에 이제 그 뭐 국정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정치를 하는 데 있어서 대비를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사실은 들더라고요. 네네.
근데요, 그 변호사님, 저 조국은 모르겠는데 이재명 구속은요, 만약에 이재명이 구속되고 좀 더 정상적인 점잖은 뭐 우원식 의장 그 후보 같은 그런 사람이 당대표가 돼서 민주당을 이끌었으면은 저는 민주당이 지금보다 더 좋은 결과가 나왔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네. 음. 그랬을 수도 있는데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재명 대표의 그립감이 굉장히 강했잖아요.
예.
그런데 그 수장이 날아간 상황에서 제가 봤을 땐 저 어떤 생각을 하냐면 이번 총선의 전초전이라고 할 수 있는 게 강서구청장 선거였잖아요. 강서구청장 선거에서 17% 차이로 국민의힘이 대패했기 때문에 일개 구청장 선거였지만 그게 그 미치는 파장이 굉장히 컸는데, 그런데 만약에 강서구청장 선거 직전에 있었던 게 뭐냐? 유창훈이 구속영장을 기각하는 거였단 말이에요.
음.
근데 만약에 그때 구속영장이 발부가 됐다라고 하면 강서구청장 선거를 국민의힘이 과연 졌을까? 만약에 졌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17% 차이로 졌을까? 그 다음에 10몇 퍼센트 차이로 대패했다고 하더라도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지금 이재명 대표가 야당의 대권 후보였자 그 다음에 야당의 대선 후보였음과 동시에 야당의 대표였던 사람이 지금 깜빵 가 있는데 그까지 뭐 구청장 하나 이겼다고 해가지고 민주당이 좋아했겠습니까? 어쨌든 저는 개인적으로 거기에 하나의 큰 모멘텀이 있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못지않은 뭐 한 중간 정도 된 그 모멘텀이 조국의 불구속에 있었던 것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진지한 평가가 있어야지 지금 뭐 이번 총선에서 뭐 네 탓이냐 내 탓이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는 굉장히 건설적이지 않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법원의 판단은 앞으로 우리가 어쩔 수 없는 부분이잖아요. 어떻게 할 수.
그러니까 전 뭘 대비해야 되냐면, 사실 저는 정상적인 법원이라고 하면 이재명 대표는 구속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앞으로 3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남아있는데 3년이란 시간 동안에 1심, 2심, 3심이 안 끝난다라고 하는 게 말이 됩니까? 더군다나 뭐 위증교사, 공직선거법 이런 간단한 사건들이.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무조건적으로 이재명 대표에 대한 확정 판결이 적어도 그 두 사건에 대해서는 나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저는 어떤 생각을 하냐면은 대통령부터 시작해가지고 대통령 당선됐을 때 이재명 대표는 별로 안중에도 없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재명 대표 그 혐의가 그렇게 많은데 얼마나 저 사람이 버틸까? 아니 설마 그 총선까지 버틸까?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버텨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이재명 대표가 다음 대선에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상수로 생각해가지고 전략을 짜야 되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래서 처음에 많은 국민들이 기대를 했던 게 검사 출신이 대통령이 됐으니까는 선거 때 그렇게 불거졌던 이재명의 단죄, 그다음에 뭐 문재인도 많이 나왔잖아요.
네네.
울산 하명 관련해가지고는 이게 지금 민정비서관, 반부패 비서관까지는 유죄가 나왔는데 그 위로 못 올라갔거든요.
그러니까요. 네네.
근데 대통령실에서 청와대에서 이렇게 경찰청으로 하명을 하면서 비서관이 수석 지시 없이 자의로 했다? 수석은 비서실장하고 소통 없이 자의로 했다? 말이 안 되거든요.
음.
분명히 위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데 못 치고 올라갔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것들이 지금까지 하나도 해결이 안 됐어요.
그런데 이거를 뭐 대통령이 이게 끼어들어가지고 검사들 보고 수사 제대로 해 뭐 그럴 수도 없는 거잖아요.
네네. 그런데 저는 대통령의 지지율이 40% 넘었던 적이 별로 없잖아요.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대통령 지지 40%는 넘었던 적이 조금 있었던 것 같은데 50% 넘었던 기억이 안 나요.
초반에?
그런데 왜 대통령이 지지율이 이렇게 저공비행을 했을까? 저는 최소한 10%를 더 올릴 수 있었는데 못 올렸다는 이유가 지금 이재명 대표나 조국 대표나 이런 수사가 지지부진하고 답답하다. 그야말로 고구마 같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그 사실은 이원석 검찰총장 이렇게 뒤에 이렇게 뭐 이렇게 비판을 많이 했는데 이제 그 이원석 총장에 대한 비판이 자꾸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도대체 검찰총장 임기 2년 동안에 뭘 한 거냐. 제일 중요한 거는 가장 큰 범죄자들을 단죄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피레미 같은 사람들 뭐 100명 잡아넣느니 뭐 잉어, 메기 이런 큰 물고기 그것부터 잡아놓고 그 다음에 뭐 피레미들은 뭐 하든 말든 그런 거 했었어야 됐는데 지금 우리 사회에 있어서 가장 큰 문제가 누구냐? 그 사람들에 대해서 제대로 단죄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데 그런데 누구를 갖다가 그 뭐라 그럴까 처벌한다라고 할 거냐. 이런 것들에 대한 불만과 답답함이 대통령 지지율에도 사실은 영향을 많이 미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납득이 안 되는 게 이원석 총장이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5월 2일에 송경호 당시 서울중앙지검장 불러가지고 원래 그렇잖아요. 검찰총장하고 서울중앙지검장은 일주일에 한 번씩 주례회의를 갖다가 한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그 청사 건물이 바로 옆에 있으니까. 근데 그때 5월 2일에 이원석이 송경호 불러가지고 뭐라고 이야기했느냐. 김건희 여사 사건에 대해서 신속하고 철저하게 수사해라 이렇게 이야기했단 말이에요. 아니 맞는 말이지. 그거 뭐 천천히 하고 대충대충 해라 이렇게 이야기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laughs>
그건 저 충분히 이해하고 거기에 대해서 저도 100번 공감을 하는데 그런데 왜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만 신속하고 철저하게 합니까? 더 의혹이 많은 사람들 많이 있잖아요.
아, 뭐 김정숙 여사도 지금 형사 1부에 그냥 계속 방치되고 있어요.
그런데 왜 여태까지 그 사건에 대해서는 한마디 그냥 뭐 꽝고 먹은 사람처럼 그다음에 꿀 먹은 사람처럼 한마디 못하고 있다가 왜 현직 영부인에 대해서만 그렇게 이야기하느냐. 제가 검찰총장 같으면요. 아, 현직 영부인도 예외 없다. 법 앞에 똑같은 거다. 영부인 그 송경호 그 검사장 똑바로 하시오. 이렇게 이야기하고 마찬가지로 전직 영부인에 대해서도 의혹이 많지 않느냐. 저 같은 일반 국민들이 그 뭐 이것저것 생각하는 게 저 의심 가는 게 많지 않느냐. 그러니까 이 사건 왜 빨리 안 하고 있어? 빨리빨리 해. 그 다음에 이준석 관련해가지고도 지금 검찰로 송치된 지가 언제입니까?
아, 그거 왜 진짜 결론이 안 나요?
왜 안 나? 왜 그 사건은 신속하고 철저하게 왜 수사를 갖다가 안 합니까?
그게 지금 어느 지검에 있는 거예요?
중앙에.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이상하다는 생각이 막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비난을 갖다 자초하는 것인가. 그런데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는 게 결국은 그게 누구한테 가느냐. 그게 대통령한테 누를 끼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앞으로 이제 이원석 총장의 임기가 언제까지냐면은 2024년 이번 달, 이번 해, 올해 9월 15일까지가 이원석의 임기인데 이제 딱 4개월 남았어요. 또 딱 4개월 동안 남았는데 이 4개월 동안에 좀 뭔가 좀 <laughs> 2주일도 아니지만 뭔가 좀 보여주면 좋겠다는 게 제 개인적인 진짜 바람입니다.
아, 그러면은 지금 각 지검에서 지금 묵혀가고 있는, 썩어가고 있는 사건들을 한번 우리가 한번 하나하나 적시를 해보면 지금 중앙지검 형사 1부에 김정숙 샤넬 자켓이랑 타지마할 관련해서 고발 사건이 들어가 있고요.
네네. 음. 네네.
그 다음에 그 반부패 공공수사부였던 것 같아요. 이거는 거기에 그 울산 하명 재수사하고 있고요.
네. 그렇죠. 네네. 음.
그 다음에 이재명과 관련해서는 수원지검의 대북송금
대북송금도 있고 법인카드도 있고.
법인카드는 이제 김혜경 관련해서 있는 거고, 그다음에 문재인 관련해서는 전주지검에 있는 그 이스타항공 사위 취업 관련한, 예, 그거 지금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거죠.
네네. 사위. 네네. 그 다음에 제가 다 진짜 미안하다.
이준석 중앙은 몰랐습니다. 예.
이준석 중앙에는 이준석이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진짜 미안하다라고 생각하는 게 조명현 씨가 법인카드 관련해서 제보했잖아요.
아, 맞아요.
검찰이 수사를 안 한대요.
왜요?
모르겠대. 그래가지고 계속 그냥 뭐 잊을만 하면 불러가지고 옛날에 했던 이야기, 그 지난번에 한 이야기가 맞습니까? 맞습니다. 아, 그럼 가세요. 그 다음 또 잊을만 하면 또 불러가지고 지난번에 이야기했던 거 맞습니까? 맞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가세요. 이런 식이래. 그러니까 이 수사를 왜 이렇게 하는가? 근데 민주당은 김건희 여사 관련해가지고 파우치 같은 거 그런 요만한 코딱지만한 걸 가지고도 뭐 특검하느니 뭐하느니 그렇게 그냥 방방방 뜨는데 실질적으로 수사권을 갖고 있는 검찰은 도대체 뭘 하고 있는 것인가? 그런데 그런 수사권을 누가 제일 잘 아는가?
아이고.
검찰총장 했던 대통령이 제일 잘 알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희한하다. 그러니까 제 주위에 제 나이 정도 되면 이제 또 출세한 놈들도 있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laughs>
걔네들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야, 뭐 이재명 죄 없는 거 아니야? 배울 만큼 <laughs> 배운 사람들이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 지금 다 그래요. 도지사 부인이 뭐 7만 원 법인카드로 썼으면 청렴한 거 아니냐 그래요.
그러니까 <laughs>
아니 근데 그 조명현 씨 법인카드 관련해 가지고는 그 거기에 있는 것만 다 카운팅하면 한 수천만 원 되는 거잖아요. 뭐 그다음에 그 사적으로 쓴 인건비까지 다 하면은
억대가 넘어갈 거예요. 그러면 그거는 진짜로 뭐라 그럴까? 그게 국고손실죄인데 특가법에 국고손실죄 있는데 특가법에 있는 국고손실죄는 우리나라의 그 국고를 우리나라 재산을 자기 마음대로 사적으로 이용한 거기 때문에 형량이 굉장히 세단 말이에요. 그런데 저는 사실은 그 누구야 배소연 조명현 관련된 인건비는 이거는 국고손실죄 맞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 게, 왜냐하면 제가 조명현 씨 여러 번 만나가지고 이야기 들어봤더니 한 일이 김혜경 씨 이재명 대표 그 이재명 지사 수발한 거밖에 없대요.
네. 아, 그럼 사적으로 쓴 거잖아요, 공무원을.
그러니까요. 그 다음에 보고서 한 장 쓴 적이 없대요.
아,
그러니까 조명현 씨가 그 성남 아트센터에서 근무하다가 아이 그 조명현 씨 한번 그 경기도청에서 근무해 보세요 딱 해가지고 기대 만땅으로 해가지고 경기도청에 들어왔대요. 왜냐하면 내가 여기서 잘하면은 그러면 뭐 승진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여기서 뭐 이거 일도 많이 배우고 그 다음 뭐 보고서도 좀 써보고 그럴 줄 알고 딱 들어갔는데 맨날 하는 게 빤스 개는 거, 맨날 하는 게 샌드위치 사갖고 오는 거, 그런 식으로 했다는 이야기거든요. 그거는 쉽게 말하면 집사 역할을 했다는 거잖아요. 그럼 그 집사 역할을 하면 그 돈을 누가 대야 됩니까? 쓰는 사람이 돼야지. 근데 그게 다 경기도의 예산으로 간 거니까 그런 것들은 검찰이 기소해서 법원에 의해 가지고 이런 경우에도 그 뭐야 국고손실죄로 의율할 수 있는 것인지 아닌지 거기에 대한 해답을 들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싶은데 도대체 뭐 하는 건가, 저는 진짜로 답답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다른 걸 다 떠나가지고 그게 이제 조명현 씨가 있었던 팀이 무슨 팀이냐? 사모님 팀이.
사모님 팀.
경기도의 사모님 팀. 그런데 어떤 지방자치단체 장이 사모님 팀을 운영하고 있는 지방자치단체 있습니까? 경기도 지금 김동연 지사가 사모님 팀 운영합니까? 뭐 경북지사가 홍준표 시장이 사모님 팀 운영합니까? 아니면 뭐 전라남도 지사가 사모님 팀 운영합니까? 역사상 유일하게 있었던 사모님 팀은 경기도밖에 없잖아요. 그거는 그야말로 공무원을 사유한 것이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법리적으로 잘 정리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데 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신속하고 철저하게 수사란 말을 한마디도 뻥끗 못하는지 답답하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맞아요.
네네.
<laughs> 아, 저는 이게 하도 나오는 게 없어가지고는 사람들이 다 김혜경 씨 청년마다 그 얘기하고 있고 경찰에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네네.
이게 수사권 조정 때문에 경찰에서 아직까지 해결을 못하고 있는 줄 아는데 지검으로 갔는데도 이렇게 검찰에서 또 방치를 하고 있었네요.
어쨌든 그런 부분들은 좀 시정이 돼야 되고요. 앞으로 그 이원석 총장 임기가 4개월이 더 남았으니까 그러니까 이원석 총장이 이런 부분들 좀 잘 챙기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여기에 대해서 결과를 내줘야 되는 것이 아닌가. 아니 그 뭐라 그럴까, 그 검찰총장이면 얼마나 검사들은요 법무부 장관보다 검찰총장을 더 하고 싶어 해요. 그 다음에 육사 출신들은 국방부 장관보다 육군참모총장 더 하고 싶어 하는 것과 똑같은 거거든요.
아.
아니, 그런 자리에 올라가 있으면 그 자리에 맞는 그러한 일들을 하고 그러한 그 역할을 하고 그러한 성과를 보여줘야 되는 것이 아닌가. 저는 어쨌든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렇게 수사를 제대로 안 하고 있는 검찰에 이번에 인사 나가지고는 확 바뀌었잖아요.
네네.
잘한 거네요.
잘한 것일 수도 있어요. 잘한 것일 수도 있는데 저는 뭐라 그럴까 이제 뭐 그 뭐 참외밭에서 뭐 끝맨다 뭐 한다 그런 조금 이상한 면이 있기는 있어요.
예, 뭐 오비라 그러고.
왜냐하면 특히 이제 그 김건희 여사 관련해가지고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데 더군다나 최재형 목사 관련해가지고 조사하고 있는데 그때 뭐 이런 그 서울지검장하고 중앙지검장하고 차장들을 다 바꾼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그게 정무적인 <laughs> 감각이 있는 건가? 아이고 왜 그러지? 저는 아니 최재형 목사 돌아간 다음에 한 그 다음 다음 날쯤 오늘쯤 발표를 갖다가 하든지 아 왜 그날 당일날 발표해가지고 참 뭐 이렇게 그 이상한 억측을 갖다가 불러일으키나 저는 그런 생각이 들기는 드는데 어쨌든지 간에 요번에 그 새로 그 임명된 각급 그 지방검찰청의 검사장들이 좀 그립감을 갖고 좀 이렇게 확 틀켜지고 제대로 좀 수사를 갖다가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창수 검사장이 전주지검장 하다가 올라왔단 말이에요.
그분 윤석열하고 가깝고 한동훈하고 먼 거 이거 사실입니까?
아니요.
아니죠?
예. 왜 그러냐면은 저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윤석열 대통령하고 그 이창수 검사장하고 인연이 별로 없어요. 제가 찾아봤더니 2009년도에 그 이창수 검사가 검찰 연구관 할 때, 대검의 검찰 연구관 할 때, 그때 윤석열 검사도 대검에 있었던 거, 그거 한 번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언제냐면은 2020년 9월에 이창수 검사가 그 부장검사가 대검의 대변인으로 발령받았는데 그때 검찰총장이 그게 이제 윤석열 검찰총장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아니 검찰총장이 대변인을 갖다가 시켰으니까 아유 그러면 아주 자기가 마음에 드는 사람들, 대변인은 내 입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제일 친하고 내가 제일 믿을 만한 사람을 뽑아가지고 대변인 시켰겠지.
네.
그러니까 이창수가 그때 대변인이었으니까 윤석열 라인이겠지, 친윤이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 2020년 9월에 그 당시에는 법무부 장관이 누구였느냐?
그 라인 아니었죠? 견제하라고 보낸 거였죠? 추미애.
추미애였어요. 그 다음에 검찰 인사를 누가 했느냐? 추미애가 했어요.
윤석열 대통령이 스스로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식물총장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그때 식물총장이라고 하는 건 무슨 말이냐? 인사권이 없다는 이야기예요. 식물총장이라고 하는 게 맨날 이렇게 움직이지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뻣뻣하게 서 있... 그게 아니고 식물총장의 의미는 뭐냐면 내가 검찰총장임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그 뭐라 그럴까 이제 인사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자조적으로 식물총장이다. 왜냐하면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2020년 1월 2일에 법무부 장관이 됐는데 법무부 장관이 되자마자 1월 8일에 한 일이 뭐냐면은 한동훈, 이원석 같은 윤석열 검찰총장의 그 수족 같은 그 부장들을 검사장급 대검 부장들을 다 좌천시킨 거예요. 뭐 한 명은 저기 뭐 부산으로 보내고 한 명 저기 수원으로 보내고 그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그 이창수 그 부장검사가 대변인으로 왔다고 해도 제 생각에는 그게 그 윤석열 검찰총장의 의사대로 뜻대로 온 것일 리는 천부당 만부당하고, 반면에 이런 것일 수는 있어요. 이제 윤석열 검사 저 총장이 이제 대변인을 받았는데 추미애가 이 사람 대변인 써 해가지고 딱 받았는데 알고 봤더니 써보니까 이 친구가 싹싹하게 일 잘해. 그러니까 생각보다 괜찮네. 이 정도는 될 수 있을지 몰라도 이창수 내가 옛날부터 눈여겨봤고 내가 같이 일 갖다가 해봤는데 굉장히 애가 괜찮아. 그러니까 이번에 대변인을 내가 꼭 시켜야 되겠어. 그래서 검찰총장 윤석열이 이창수 대변인을 심은 거다. 이건 절대로 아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드러난 것만 보고 프레임 씌워가지고 이창수도 친윤 검사고 그러니까 아마 뭐 김건희 여사 사건부터 해가지고 모든 사건들을 다 이런 식으로 다 막을 것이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프레임을 갖다가 하는데 아마 오늘이 이창수 검사장이 부임하는 날이에요. 목요일이니까.
네, 첫 출근했어요, 오늘.
그러니까 그 발표는 월요일 날 발표가 났지만 그거는 이제 발표만 났을 거고, 그다음에 이제 공무원들은 발표 나고 언제까지 부임하라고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부임을 언제 날짜로 부임하라고 했냐? 오늘 날짜로 부임한 거라. 그래가지고 이창수 검사장이 아마 오늘 중앙지검에서 취임식도 하고 그랬을 거예요. 근데 그때 뭐라고 이야기했느냐? 나는 그 친윤 검사 아니다. 그렇게 본인이 입으로 그렇게 이야기를 갖다가 했으니까. 그러니까 이창수 검사장이 뭐 본인 말대로 뭐 친윤 검사가 어디 있습니까? 검사는 대한민국의 검사지 뭐 친윤 검사 있고 친한 검사 있고 그게 말이 됩니까? 그럼 뭐 친명 검사도 있고 뭐 친추 검사도 있고 뭐 그렇다는 얘기입니까? 말도 안 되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창수 검사장이 본인의 능력을 잘 보여줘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좌고우면 하지 말고 실적을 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송경호 중앙지검장은 특수통위로 알려져 있는데 이분은 기획통위라 그러더라고요.
이창수 검사장이 사실은 저랑 연수원 동기예요.
아, 몇 기시죠? 변호사님?
30기.
30기.
30기인데 기획통, 뭐 국제형사과장 같은 것도 하고 특수 그냥 일반 그 뭐라 그럴까 기획통이 맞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특수부나 이런 데에서 근무하기보다는 그냥 중앙지검, 동부지검, 뭐 대검 대변인, 뭐 대구의 뭐 부장검사 이런 역할들을 갖다가 했었으니까.
아니 뭐 특수통 갖다 놔도 수사 안 하고 이제까지 뭉갰잖아요. 이번에는 <laughs> 기획통을 갖다 놓는 거죠.
그런데 이제 특수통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윤석열 검사를 특수통으로 봤잖아요.
네.
한동훈 검사도 특수통, 이원석 검사도 특수통, 뭐 이런 식으로 분류가 됐으니까. 그런데 지금 보니까 이창수 검사장은 특수부 검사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 거리가 있다, 그 생각은 들고, 그 다음에 검사장 정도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야기 많이 들었는데 제가 연수원 동기니까 근데 이제 그 초임도 서울지검이 초임이었으니까 임관 성적도 아주 제일 좋았다는 이야기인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아는 사람들 통해 가지고 그 다음 동기고 그러니까 이야기 쭉 들으면 이창수 일 잘한다 그런 이야기 제가 많이 들었어요.
네.
그러니까 아마 요번에 수사도 잘 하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듭니다.
네. 근데 다음 주에 이제 중간 간부 인사가 있다 그러잖아요.
네네.
근데 차장급은 지휘를 하지만 실무에서 수사를 정말 담당하는 거는 이제 부장이란 말이에요. 움직이는 거는. 그럼 부장급도 대거 교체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십니까?
가능성이야 언제나 있는 거고 실제로 그 가능성이 실현될지 여부는 봐야 되는데, 그거는 장관이 오늘 법무부 장관이 뭐라고 이야기했느냐, 이번에 검찰 인사는 청와대, 그러니까 용산에서 하는 것도 아니고 다 내가 한 것이다. 왜냐하면 박성재 장관이 연수원 기수가 제일 높아요. 민정수석 17기, 민정수석이 18기고요.
15기인가?
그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은 23기, 그 다음에 이원석 총장은 27기.
음.
이렇기 때문에 그래도 내가 검찰에서는 뭐 대통령이 계시긴 하지만 검찰 경력만 따지면 검찰 조직은 내가 제일 오랫동안 봐왔다. 이런 그 뉘앙스니까 이제 그 장관이 어떤 식으로 결정을 할지는 다음 주에 보면 아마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거나 기조는 묵힌 수사들 제대로 신속하게 수사하라 그런 방향으로 갈 것이다.
네네.
거기에 맞춰서 알아서 박성재 법무부 장관이 인사를 담당할 것이다. 그렇게 보시는 거네요.
네, 제가 봤을 땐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저는 지금 생각도 못했어요. 맨날 그 참패의 원인, 참패의 원인 그래서 아, 그래, 맞아, 맞아. 그때 그랬었어. 그때 연판장 돌렸었어. 그러면서 첫목게 잘 짚었네. 근데 왜 한동훈 얘기는 안 하지? 그런 생각하고 있었는데 유창훈 영장 기각 결정 격에 대해서는 정말 생각도 못했습니다.
네, 제 생각이에요.
아니, 아니, 깨우침을 주셨어요.
아, 진짜?
깨우침을 주셨어요. 이 얘기를 누군가한테 가서 하면 좋아하실 것 같아.
네네. 어,
아, 그리고 또 오늘 중요한 결정이 있었어요.
아, 뭐.
의대 증원.
아, 의대 증원. 저는 사실은 각하 결정 나왔단 말이에요. 각하가 나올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행정소송은 아무나 제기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행정소송은 당사자 적격이 있어야, 뭐 그건 뭐 민사소송도 마찬가지지만, 그런데 당사자 적격은 어떤 사람한테 있느냐? 처분의 상대방, 처분의 직접적이고 구체적인 상대방이 그 소송을, 그 행정소송, 취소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건데, 그런데 이번에 그 행정소송을 제기했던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의대 교수, 전임의, 전공의, 그 다음에 의대생, 심지어 수험생, 이런 사람들이 했는데, 그런데 그 보건복지부 장관, 교육부 장관이 처분을 했을 때 그 처분의 수명자는 누구냐, 처분의 당사자는 누구냐, 그거는 대학 총장이거든요.
전공의.
그러니까 만약에 대학 총장님들이 아, 왜 우리는 의대 정원 늘리기 싫은데 왜 우리 보고 의대 정원 늘리라고 그래?
네.
그러면서 나 그 처분 마음에 안 들어. 제대로 된 처분인지 한번 다퉈볼래? 라고 했으면은 각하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면 그거는 기각을 하든지 인용을 하든지 그게 됐을 텐데 총장님들은 가만히 있었거든. 왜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아, 우리 학교에 의대 정원이 늘어나면 좋지 뭐 이렇게 생각을 갖다가 하지 않았겠습니까?
<laughs> 맞아.
아이, 그 우리 학교 연대 의대인데 연대가 그 서울대 의대가 뭐 150명인데 연대 의대가 100명인데 연대 의대 200명으로 늘려준대. 그러면은 연대 총장님이 그거 싫다라고 이야기하면 그 이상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총장님이 가만히 있으니까 의대 교수님이 아 이상하다 그러면서 그거 했는데, 그렇게는 행정소송이 성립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 1심에서 서울행정법원에서 의대 교수한테도 각하시키고 그 다음에 뭐 수험생들한테도 각하시키고 의대생들한테도 각하시키고 그런 결정이 쭉 났었는데 서울고등법원에서도 똑같은 결론이 나온 거죠.
아, 근데 저 의대생은 기각이 나왔어요. 의대생은 당사자 적격을 인정했어요. 이번에 고등법원에서는.
의대생은. 네네.
거기서는 이제 기각을 했는데 다만 너네들 이거 결정을 받아주면 공공복리에 중대한 영향을 끼친다.
음.
필수 의료, 지역 의료 그 증원 방안에 엄청난 그 공공복리에 중대한 영향을 끼친다 해가지고는 거기는 기각이고 나머지는 다 1심이랑 똑같이 각하요.
아, 근데 의대생도 1심은 각하였으니까.
예, 예.
그런데 제가 봤을 때 이 사건은 다시 다 대법원으로 갈 거예요.
네, 재항고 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예, 대법원에서 각한지 기각인지 아니면은 인용일지 그건 이제 대법원에서 이제 결정할 건데, 중요한 거는 이번 달까지가 중요했거든요.
네.
이번 달까지 그 의대 정원 관리, 대학 의대 정원이 아니고 대학 정원.
대학 정원 그 내년 그 입학생들
그렇죠. 대학 정원이 의대 포함해가지고 딱 이번 5월 31일까지 결정이 돼야 되는데, 그런데 뭐 대법원에서 어떤 결정이 나오든지 간에 영향이 아마 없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영향을 못 미치겠네요.
그다음 제가 오늘 아침에 그 TV조선 나가가지고 이거 관련해가지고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 암만 해도 내가 생각하기에는 각하 나올 것 같은데, 근데 그 고등법원의 부장판사가 네네.
구회근 부장판사님인데요. 제가 판사 15 할 때 담당 그 판사님이셨어요.
아, 지도 판사님이 근데 그 구회근 부장이 좀 이상한 이야기를 갖다 하길래, 아이, 그러면 인용이 나올까?
성남시요. 네.
뭐 인용이 나오면 어떡하나? 근데 내가 암만 생각해도 이거는 각하 사유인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쨌든 제가 예상했던 것과 동일한 결론이 의대생을 제외하고 다 같이 나와가지고 그래도 제가 뭐라 그럴까 이렇게 창피한 건 면했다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은 듭니다.
아, 그러니까 그 구회근 부장판사님의 생각은 의대생은 이렇게 다 학교를 다닐 때 많은 어떤 물적 설비들이 필요하잖아요.
네네.
근데 이렇게 증원이 늘어나 버리면은 내가 제대로 된 어떤 교육을 받을 권리에 제한이 생긴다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어떤 구체적인 직접적인 법률상 이익이 있다. 그렇게 보셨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예.
제가 한번 또 보겠습니다. <laughs>
네, 근데 이게 40여 개, 그러니까 수도권 제외하고 전국 의대생 중에서, 의대들 중에서 한 대여섯 군데가 이렇게 서로서로 묶어가지고 들어갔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1심에서는 지금 다 각하가 되고 2심은 지금 오늘 난 게 가장 처음 결정이 난 거죠. 한 대여섯 개 더 남았던데요. 보니까는 2심 나올 것들이.
그런데 그것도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오늘 결정이 나온 게 오늘 결정이 나와야 5월 31일까지 조치가 되는 거고 집행정지가 이제 인용이 된다고 해도 그래도 이미 떠나간 버스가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오늘 결정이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결정이었는데 그나마 다행히 이제 우리 사회를 막 이렇게 어지럽게 하는 그런 결정이 안 나와서 다행이라고 생각이 되고 그 다음에 다른 걸 다 떠나가지고 법리적으로 전 맞다고 생각을 해요. 법리적으로 그 각하가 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어쨌든 뭐 그나마 다행이다 일단 그 생각이 들고요. 빨리 이런 부분들이 좀 정리가 돼서 사람들이 우리나라 국민들이 그 좀 걱정하지 않고 살아가면 좋겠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근데 의사들이 좀 협조를 해줘야 되는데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뭐 어쨌든 근데 의협회장도 좀 이상한 것 같고 네네.
<laughs> 맞아요.
그래요. 그럼 오늘 벌써 이게 1시간 7분, 뭐 8분 가까이 이렇게 딱 지나갔는데 시간이 벌써 이렇게 딱 지나갔네요. 그래서 오늘 밤 늦게까지 이렇게 또 잘 들어주시고 또 많은 분들이 같이 동시 접속해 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2,400분 넘게 이 야심한 시간에.
아까 알렉스님이 그 정혁진 변호사님을 신검찰총장으로 탕탕탕 이렇게 올려주셨었어요.
네네.
제가 아까 읽으려 그러다가 말씀하시느라고 못 읽었어.
네네. 그러면 우리나라 검찰 망해. <laughs> 내가 수사를 해본 적이 없어.
<laughs> 왜요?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지휘만 하는 거예요. 지휘만. 지휘하시면 잘할 것 같은데.
아니요, 그건 아니고 의사는 진료는 의사에게, 약은 약사에게, 수사는 검사에게.
수사는 검사에게.
저는 변호사입니다.